침소봉대는 바늘처럼 작은 것을 몽둥이처럼 크게 만든다는 뜻의 한자 성어입니다. 한자로는 바늘침, 작다 소, 막대기봉, 크다 대를 의미합니다. 즉, 사소한 일을 지나치게 과장하거나 작은 사실을 크게 부풀려 말하는 태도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이 말의 유래는 중국 고사에서 비롯되었다고 전해집니다. 어떤 사람이 아주 작은 사건을 보고 들은 대로 말하지 않고 자신의 생각을 더해 점점 크게 이야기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바늘이었던 이야기가 여러 사람을 거치면서 몽둥이처럼 커져버린 것이지요. 이는 소문이 퍼질수록 내용이 과장되고 왜곡되기 쉽다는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침소봉대는 자주 쓰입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의 작은 실수를 마치 큰 잘못인 양 떠벌리거나 사실보다 훨씬 과장된 소문을 퍼뜨릴 때 우리는 그건 침소봉대야 라고 말합니다. 특히 에스엔에스나 인터넷 뉴스에서 사실 확인 없이 부풀려진 정보가 확산될 때 이 성어를 떠올리면 좋습니다. 작은 일도 정확히 보고 판단하는 태도가 중요하다는 점을 일깨워주는 말입니다.